마지막 본선 3라운드 다음 대결을 펼칠 두 분 공개합니다. 작지만 단단한 내공으로 확실한 존재감을 선보이고 있죠. 손영서.
스캣은 저는 이렇게 해야 하는 것 같아요.
재즈 마른 곰.
Yes. 다음 손영서 씨와 대결을 펼칠 라이벌 공개합니다.
누구야, 누구야?
캘리포니아 걸 정유리. 캘리포니아 vibe로 무대를 누비는 통통 튀는 매력의 사랑스러운 girl입니다.
유리 씨가 왜 자꾸 눈이 가는지.
뭐야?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뭐야?
두 분도 약간 lovely한 매력이 있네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떡해. 병아리 같아.
재밌겠다. 아, 너무 잘 어울리겠는데?
어쩌다 고르셨지?
뭐야?
두 분은 마지막 지목권을 가졌던 손영서 씨에게 정유리 씨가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면서 성사된 대결입니다. 자, 유리 씨가 영서 씨랑 연습하면서 수다쟁이가 됐다라는데.
네, 맞습니다.
뭐죠?
어머나.
이제 이 무대를 만들면서 언니랑 같이 아이디어나 뭐 음악 얘기도 너무 많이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진짜 아침 7시까지 얘기를 했는데 학교를 가야 해서 전철로 가고.
어머머 세상에. 아침 7시까지면 찐이지.
와, 그럼 밤새서 무대 얘기를 했던 거예요?
네.
아침까지.
네.
되게 신나게 작업을 하셨다라는 게 느껴질 정도인데 과연 어떤 무대로 대결을 펼칠지. 자, 이제 손영서 씨가 나왔는데. 손영서 씨가 나왔는데. 자, 영서 씨 이리 오세요. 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영서 언니랑 너무 하고 싶었어요. 재즈를 너무 하고 싶었. 좀 더 욕심이 났던 것 같아요. 내 실력을 더 보여줄 수 있나라는 생각도 들면서 다양한 장르 또는 재즈를 특히 잘하는 것 같았어요. 저 재즈 너무 좋아요. 네. 재즈는 솔직히 근본이에요, 솔직히. 저도 하고 싶어요.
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저도 하고 싶어요.
오, 지금 난리 났습니다.
재즈한 거를 같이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서 같이 해보고 싶습니다. 네.
자, 지금 영서 씨 난리
제가 선택할 분은 유리 씨입니다.
재밌겠다 여기. 너무 좋아. 아, 그럴 줄 알았어. 완전 재즈 보컬끼리의 만남이에요. 재즈 대결, 재즈 대결. 뭐야, 재즈구나, 재즈. 어떻게 저 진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 너무 궁금해요. 어떡해?
마지막으로 개인전이니까 잘하는 걸 더 어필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해서 재즈를 하려고 유리를 선택했습니다. 저희가 이번 3라운드에 준비한 곡은요, 악동 뮤지션의 Lovely. 재즈로 바꿨을 때 임팩트가 있는 선곡을 하게 되었습니다.
뭔가 wow point가 있어야지. 왜냐면 좀 되게 다양하게 보여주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라이벌이고 당연히 이제 끝장 승부니까 이 무대에서 어떻게 뭐를 보여주고 뭐를 어필하고 생각과 고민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Scat 같은 거 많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화음을 되게 화려하게 넣던 우리 둘이서 뭔가 테마나 이런 거를 뽑자면 아예 뭐 Singin' in the Rain도 나면서도 뭔가 되게 큐피드 느낌, 뭔가 이렇게 뭔가 되게 뮤지컬적인 뭔가 라라랜드 그런 느낌도 나면서 조금만 얘기해도 너무 생각들 너무 많은 걸 할 수 있는 곡이어서
유리가 두뇌 회전이 진짜 빠른 것 같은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때 약간 천재 같아 보이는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탭댄스 구간? 뭐 이런 느낌도 너무 뭔지 알죠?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거에 있어서 되게 좋다.
빠빠라빠 타타타타 이렇게 하면 얘도 스텝. 눈빛만 봐도 알면서 그냥 아카펠라로 이거 해볼까요?
아, 이제 유리가 되게 잘하네. 그래도 저는 아무래도 유리보다는 재즈로 공연을 훨씬 더 많이 했으니까 경험에서 나오는 이 진득한 무언가를 유리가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가 이기면 저의 짬바가 올라가나요?
너무 기대된다. 이 노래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어머나.
오, 뭐야? 벤치? Oh my God. 진짜 라라랜드야!
아, 이렇게 핀 조명 떨어지니까 더 라라랜드 같아.
퍼포먼스까지 있나?
You know 내 스타일이 아닌 음악을 들어도
You know 좋아하지 않는 음식을 먹어도
우산 없이 비가 와 홀딱 다 젖어도 좋아. I love it because I love you.
우리 관계 띠비띠비띠 매일 봐도 처음같이 삐기삐기니
춤추고 싶어 빌리빌리지 노래야 뿌려 시계 질투
자유로운 날갯짓 훨훨훨
서성이가 날 삼킬걸
알면서도 난 뛰어들었어 점점점점.
So lovely day, so lovely, a day with you so lovely. Someday I do, someday I do, someday I do.
Spell L-O-V-E-L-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기분이 좋아.
You know 아끼는 옷에 커피를 쏟아도
You know 내가 준 목걸이를 잃어버려도
한 번 더 같은 걸 사준 걸 다시 또 잃어도 좋아. I don't care, I just care about you.
So lovely day, so lovely, a day with you so lovely. Someday I do, someday I do, someday I do.
Spell L-O-V-E-L-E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J-I J I do do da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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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L-O-V-E, love single day, so lovely, but I try to give you off of my mind, off of my mind, off of my mind.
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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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L-O-V-E-L-E. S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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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So lovely, so lovely, so lovely. So you put it up, lovely, lovely.
lovely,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나. 아이고, 세상에. 어머.
와, 귀여워. 아, 너무 좋아. 귀여워. 어, 사랑스러운데? 아, 진짜 힐링이다.
아이고, 세상에.
너무 잘 맞았나 둘이.
되게 재밌게 만든 게 티가 난다.
와, 아니 두 분이 왜 이렇게 신나서 얘기하셨는지 무대를 보니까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매력 있었어.
자, 손영서 대 정유리 무대 잘 봤습니다. 자, 프로듀서 6분의 점수 버튼부터 누르겠습니다.
아, 근데 둘 다 되게 잘했다.
아이고, 큰일이네.
아, 잠깐 너무 높아지나?
자, 그럼 점수 입력 종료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두 분의 목소리의 합이 정말 너무너무 좋았고 그리고 되게 완벽했다라고 느껴졌고요. 공연 자체가. 그리고 저는 유리님이 너무 놀라워요. 그러니까 그 사실 그 자작곡을 보여주셨을 때랑 그 이후에 무대에서 봤을 때 에너지가 너무 좋고 끼가 많고 시선이 자꾸 간다라는 정도를 느꼈거든요. 근데 오늘 무대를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음악적으로 잘 소화할까 그냥 뭔가 엄청난 발전이 느껴졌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정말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리님은 여태까지 라운드 봤던 것 중에 제가 유리님한테 가장 많이 끌렸던 그런 무대였던 것 같고, 이 매력으로 여기를 뒤집어 놓으셨는데, 그래서 그 좋은 무대였기 때문에 또 이제 아쉬운 거를 얘기를 한다면, 모든 것을 스캣처럼 들리게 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소리 자체로도 사람을 이제 움직이는 설득력은 중요해요. 그것도 물론 중요한데 그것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전체적으로 그런 소리로 약간 도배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말을 할 때 같은 느낌도 있고, 좀 더 이제 감정의 위주로 뭐 이렇게 다양하게 섞어서 해보면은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영서님은 춤에 가까운 퍼포먼스를 보여주신 게 처음인데 왜 이렇게 잘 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마치 그냥 원래 했었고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서 너무 자연스럽게 잘하셔서 막 애쓴다는 느낌도 없고, 그런데 이제 너무 좋아서 이제 조금 더 좋았으면 하는 것이, 영서님의 그 매력은 그 덤덤하게 얘기하는 그 캐릭터임은 확실한데, 아주 가끔은 리듬이 변화하고 뭐 편곡의 에너지가 변하는 거에 따라서 그냥 한 번만 뭔가 툭 치고 나오는 어떤 다른 모양의 소리가 있었으면 그러면 진짜 막 속절없이 무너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서로 그래도 서로를 느끼면서 그리고 보완도 하면서 또 자극도 받으면서 한 무대를 만든 게 느껴지고 너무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누가 누구한테 더 점수를 줘야 될지도 끝까지 고민했어. 끝까지 고민했어.
같이 만든 좋은 무대.
자, 그럼 라이벌 끝장 승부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두 사람의 재즈 맞대결이 돋보였던 무대였는데요. 재즈를 사랑하는 두 사람 중 플레이오프로 직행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먼저 손영서 씨 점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즈 많은 곰 손영서 씨, 정유리를 라이벌 상대로 택한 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손영서 씨 점수 보여주세요.
와.
네, 553점입니다. 네, 553점입니다.
와.
네, 553점입니다. 최고점은 96점, 우리 개코 프로듀서님이 주셨고요. 최저점은 90점으로 킹키 프로듀서, 윤종신 프로듀서, 영케이 프로듀서님이 주셨습니다. 자, 다음 정유리 씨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정유리 씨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이거 유리 몇 점일까?
자, 554점 이상이어야 플레이오프에 직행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승산이 있을 수도 있겠다.
언니보다 에너지나 이런 것들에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언니를 꺾고 플레이오프에 직행할 수 있을지.
553대.
자, 정유리 씨의 점수는 어머! 561점입니다. 어머! 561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8점 차이로 정유리 씨가 플레이오프에 직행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최고점은 개코 프로듀서께서 97점을 주셨고요. 최저점은 킹키 프로듀서께서 91점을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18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야.
얼마나 가능성이 많아.
그러니까.
Oh my God. 아, 너무 정말 좋아요. 정말 좋고 제 자신한테는 정말 큰 발전이고 정말 드디어 보여줬다.
예상 못했어요, 사실. 제가 이길 줄 알았어요, 진짜로. 제가 좋아하는 음악, 제가 잘할 수 있는 음악에 대해서 뚜렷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부분이 조금 굉장히 아쉬운 것 같습니다.
플레이오프 1차전이 시작됩니다. 최강의 팀을 선보여야 하는 그룹 미션입니다.
되게 다채로운데?
오, 조합이 신기한데?
이 팀 센데?
여긴 정말 어벤져스.
약간 영화 한 장면 같기도 하고.
목소리가 소름 포인트가 몇 부분 있었던 것 같아요.
흠잡을 데가 없었던 퍼포먼스였고
까도 까도 계속 나와요. 너무 매력 있었고. 이 팀의 팬클럽 회장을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고점은 97점을 주셨고요. 99점. 와, 최고점은 100점. 악동으로 변신한 두 사람.
묘한 만남인데?
리허설 전날에 갑자기 밤에 소식을 들어서
아이고.